소형 냉장고를 가득 채운 홍대 쭈꾸미 파티를 엽니다. 매콤한 쭈꾸미 볶음과 낙지 요리의 만남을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홍대 쭈꾸미의 매콤 쫄깃한 풍미를 즐길 기회. 약간 매운맛 삼백 그램 오 봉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쭈꾸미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홍대 쭈꾸미의 맛있는 양념쭈꾸미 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약간 매운맛 삼 팩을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쭈꾸미 볶음의 풍미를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홍대 쭈꾸미의 맛있는 변신. 모모프렌즈 약간 매운맛 쭈꾸미 삼백 그램 한 팩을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감칠맛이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홍대 쭈꾸미의 매콤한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수제 양념으로 맛을 낸 쭈꾸미 볶음 오 팩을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 분 만에 완성되는 간편함으로 맛있는 한 끼를 즐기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홍대 낙지 삼백 그램 두 팩. 쫄깃한 식감과 매콤한 양념의 환상적인 만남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.